안녕하세요. 김치맨입니다. 저는 지금 캔필드라고 하는 작은 동네, 카유가 옆에 있는 작은 동네에 와 있습니다. 이 캔필드는요, 하이웨이 3 상에 있는 아주 작은 부락입니다. Village라고 하죠. 여기는 무슨 비즈니스는 한 개도 없고 그냥 집들만 쫙 있는데요. 제가 여기 지금 일부러 찾아온 이유는 저거 좀 봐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왔습니다.
정성이 대단하다.
크리스마스 장식을 아주 휘황 찬란하게 해놓은 집입니다.
정성이
보세요. 오케이. 이렇게 보고 candy cane 많이 있네. 아, 많다. 오케이. 지붕에도 뭘 해놨습니다. 오케이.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. 낮에는 오케이. 여기 보세요. 뭔가 이렇게 뭐라고 써있나? Take a walk down Christmas Lane. Christmas Lane이란 뜻이고 걸어가 봐라 이거죠. Snowman snow girl이 있고 봅시다.
노래 나온다. 노래가 나오네. 아이고, 세상에.
와, 저 안에는 oh boy.
많이 해놨네. Oh my God.
<laughs>
여기 뒤에도 해놨네. Oh my God.
저 뒤에도 해놨습니다. 오케이. 저 뒤에는 허락을 받고 가야겠죠? <laughs> 눈사람, 산타크로스. <laughs> 뭐 사슴,
사슴이라고 소개했어.
오케이. 잘 만들어 놨다. 정성 들여서.
소개했다, 소개했어.
어? 미키마우스, 미키걸도 있고. 보세요.
이거 슬레이드
Merry Christmas. Oh boy, 저 뒤에는 big teddy bear도 있고. 아이고 참. 응?
산타 할아버지 저기 수레바퀴 있다, 수레바퀴.
<laughs> 이건 뭡니까? <laughs> 수상스키 같은
수레바퀴 저기 산타 썰매, 썰매.
보트를 타고, 썰매가 이렇게 됐구나.
썰매야, 산타 썰매.
난 무슨 보트인 줄 알았네. 아이고, 여기 참.
곰인형도 있다, 곰인형.
곰인형? 그 테디베어?
어, 테디베어.
아무튼 크리스마스 캐롤도 은은하게 들리고.
어, 지붕에도 조금 절같이 해놨네, 또.
오케이.
저 지붕에도 해놔서 저기,
지붕에도, 어? 오케이. 저 지붕 위에도, 산타크로스 할아버지가
저기
reindeer 썰매 타고. 오케이, 봅시다. 오케이. 조명이 너무 안 밝아서. 오케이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김치맨입니다. 호호호. Thank you..